뭐야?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국회는 차별금지법 제정하고 제대로 밥값해라!
밥값해라. 두려울 것 없네, 두려울 것 없네, 이 나를
네. 그냥 저는 이 노래들이 너무 익숙해가지고 그냥, 그냥 가사가 다 나오고 음정도 하나도 안 틀리고 잘 따라 불렀어요. 많은 여성분들이 정말 음, 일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노동조합을 만들어서 자신들이 처한 환경을 바꾸려고 열심히 투쟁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오늘 되게 멋있는 두 분의 동지를 한꺼번에 제가 만날 수 있게 됐어요. 쿠팡 물류지회에서 오셨습니다. 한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전국 물류센터 지부 쿠팡 물류센터 지회 인천 분회에서 일하고 있는 최효입니다. 제가 어,
저희 그러니까 민주노총의 민주노총이 결국에는 노동조합이 모두의 노동을 당사자들인 것 같습니다.
있습니다. 저희는 단지 공무원이라는 이유로 표현의 자유를 내뱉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정당 가입, 정치활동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영리행위는 하지 말라고 합니다. 겸직행위조차 금지. 하라는 일은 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싸우고 정쟁하기 바쁩니다.
해방을 위해 오늘은 비에 젖은 깃발 올려라.
민주노총의 이름으로.
민주의 미래를 위해 자유를 당당히 선언하라. 투쟁하여라. 민족의 등불이 되어 하나 된 내 조국 꿈과 희망을 만생내 근거를 미용할까지 투쟁하여라. 노동자 주인 되는 날까지 힘차게 투쟁하여라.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다, 다, 다 주셨어요? 안 하셔요. 선생님, 선생님 같이 찍으실 거죠? 네. 거기 어딘가에 빨리 들어가세요. 네.